저점에서 자, 매수를 받겠습니다. 보면은 수급 매수의 매수존이죠. 자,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수급 매수의 매수존, 수급 매수의 매수존. 자, 저점에서 자, 매수로 진입합니다. 자, 수급 매수의 매수존. 예, 그래서 자, 저점에서 매수로 진입을 했습니다. 자, 진짜 장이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아, 지금 뭐 경제고 여러 가지로 어려운데 오늘 또 개입이 떠가지고요. 또 이게 매수가 되면은 또 어떡하겠다는 거야. 자, 그렇죠. 예, 쭉쭉 올라갑니다. 자, 수급 매수의 매수존. 음, 예, 아유, 쭉쭉 올라갑니다. 자, 이제 한 틱에 자, 이천 걸었고요. 자, 고점을 넘길 것인가? 예, 좋습니다. 쭉쭉 올라갑니다. 자, 예, 바로 수급 매수의 매수존이죠. 자, 쭉쭉 올라갑니다. 자, 쭉쭉 올라가자. 오, 벌써 얼마입니까? 벌써 십칠만 원. 아니, 벌써 십칠만 원. 오, 예. 짠, 짠, 짠. 참, 수급 못 떨어지죠? 수급 매수의 매수존. 자, 쭉쭉 올라가 보거라. 어디까지 왔뇨? 십칠만 원. 오, 예, 이십만 원 통과하네요. 오, 예, 이십만 원, 이십일만 원. 네, 좀 더 올라가 보자. 오, 뭐, 마구마구 막 그냥 물량이 들어오네요. 이십삼만 원. 오, 예. 이십삼만 원. 오, 예. 자, 어디서 익청할까요? 어, 이런 데서 익청해야겠는데. 이십오만 원, 이십칠만 원. 오, 예, 좋습니다. 그러면 이십칠만 원. 자, 여기서 한번 익청을 합시다. 자, 익청! 예. 자, 익청했습니다. 자, 이십칠만 이천 원. 자, 장만 열리면은 수금하는 수금맨입니다.
자, 여기가 그 유명한 매수존이죠. 매수존, 매수존, 예. 매수존이라 매수존. 매수존일 때 요 밑을 보니까 얘가 수급이 매수죠. 매수. 수급 매수의 매수존. 무슨 자리다? 어, 무조건, 조건이 없어요. 무조건 진입자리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무조건 진입자리를 안다는 것은 행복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행복 출발, 행복 출발했습니다. 지금 어, 매도존에서, 매도존이죠. 매도존에서 지금 꽃놀이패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 자, 이거 올라오면은, 자, 요걸 또 추가를 하겠습니다. 익청하고 추가하는 겁니다. 익청을 하고 추가를 하는 겁니다. 예. 자, 자, 예, 그렇게 해서 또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또 익청하고요. 지금 매도존에서 꽃놀이패로 어, 추가 익청, 추가 익청을 지금 반복하면서 어, 반복하고 있습니다. 예, 또 요거는 또 추가한 것을 또, 자, 익청을 합니다. 지금 매도존이죠. 네, 매도존. 예, 그래서 자, 익청을 했고요. 또 익청한 걸 가지고 또 이렇게 추가를 기다리고, 예, 예. 자, 쭉쭉 수익이 나죠. 음, 자, 일단은 하늘선 아래로 내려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자, 이제 뭐 개수가 있기 때문에요. 금방 금방 수익이 납니다. 예, 참, 자, 참 대단한 장이지만서도 대단한 매도존입니다. 자, 하늘선 위는 매도존이죠. 매도존. 자, 자, 그렇죠. 자, 자, 빠지기는 하늘선 아래로 빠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네. 자, 그, 자, 쭉쭉 안 빠지면 지금 우리는 이제 지금 세 개를 갖고 지금 수익을 내고 있으니까요. 어, 이 돈이 얼마야 벌써? 육십만 원? 어, 육십만 원 넘어오네요. 어, 그러면 익청해야죠. 자, 여기서 하나 또 익청하고요. 예. 예, 그리고 또 여기서 익청 하나 했습니다. 예. 예. 자, 익청했고, 또 익청했고, 이제, 이제 두 개가 남았죠. 자, 두 개 남았으면은, 어, 얼마에? 칠십만 원. 어, 이런, 칠십칠만 원. 어, 팔십만 원. 어, 뭐 익청해야지 뭐. 다요. 예. 예. 자, 여기서, 자, 여기서, 예, 팔십만 원 여기에서, 자, 팔십만 원 여기에서, 자, 팔십만 원 여기에서, 자, 익청을, 익청을 하자. 예, 그렇게 해서 또 여기서 또 익청을 했습니다. 마지막 또 이거 하나 하죠, 뭐. 아, 돈이 팔십만 원인데 익청해야죠. 자, 여기서, 자, 마지막, 자, 이렇게 해서, 자, 익청을 전부 다 했습니다. 자, 팔십일만 천 원. 자, 수금을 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요 위가 매도존이죠. 매도존. 예, 매도존. 그런데 매도존은 매도존인데 수급은, 수급은 매수죠. 예, 매수. 그래서 이게 완빵 자리는 아니지만서도 매도존을 보고 매도를 해가지고 팔십일만 천 원 수익을 확정을 지었고요. 지금 여기를 보면은 매수존이 나오고 있어요. 매수존에 수급 매수가 지금 되고 있는데 이 상황을 한번 보고 판단하고, 요거 빠지면은 이제 요, 요 아래로 빠지겠죠. 빠진다면은, 예. 그래서 아침에 팔십일만 천 원, 자, 수익을 확정을 했습니다. 항생입니다. 항생. 자, 우리의 복등이 항생. 자, 요 항생 빠져주면은 수급 매수에 매수존 되죠. 자, 그래서 저점에서, 자, 매수를 기다리는데, 아, 기다리는데, 아, 여기서부터, 어, 매수로 진입하겠습니다. 저점을 기다리면 좋은데, 예, 일단, 자, 매수로, 자, 진입이 되었습니다. 자, 요거 이제 빠져주면은 또 직전 저점에서 추가하면 되죠. 왜 추가하면 될까요? 음, 그것은 수급이 매수이기 때문이죠. 자, 매수존인데 수급이 매수니까 이거는 추가하면 된다. 아, 그래서 예, 추가가 되었습니다. 한 것은 익청이죠. 예, 익청. 자, 익청. 자, 칠십. 자, 익청. 어, 찍었는데 안 되나요? 안 되면 본청이라도 해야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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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자, 추가한 것은, 자, 익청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대박의 길로 가겠죠. 익청한 것 가지고 다시 또 이 저점을 기다리고, 이것이 바로 수급으로 매매하는 아주 수급의 비법이죠. 수급 매수의 매수존, 무조건 진입자리. 여기서 진입하면은 우리는 행복이 쌓여간다. 어, 계좌가 행복, 행복을 찾아가죠. 올라가죠. 예, 이것이 바로 수급이죠. 수급.
자, 지금 요 직전, 직전 고점에서, 자, 익청은 하고 싶은데, 자, 올라오는 거 이제, 어, 상황을 봐가면서, 자, 판단할게요. 뭐, 뭐, 천, 어, 어, 이천, 자, 이천 달러가 지금 넘어갑니다. 자, 이천 달러가 지금, 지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예, 이게 바로 수급이에요. 예, 우리가 수급을 믿고, 수급 매수의 매수존. 예, 못 떨어지죠. 이게 바로 수급입니다. 아, 수익이 쭉 나다가 그랬는데, 하여튼, 자, 우리가 직전 고점에서 익청하도록 합니다. 아, 지금 수급이 굉장히 빵빵하게 지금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예, 좋습니다. 그렇죠? 자, 쭉쭉. 자, 익청하자. 자, 자, 그렇죠? 예, 예. 자, 이것이 바로, 자, 익청하자. 자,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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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만세를 불렀습니다. 자, 이천이백 달러네요. 이천이백 홍콩 달러네요. 예, 홍콩 달러. 아, 자, 항생도 이천이백 홍콩 달러. 자, 거기를 보면, 여기를 보면 이것이 그 유명한 매수존이죠. 매수할 때는 매수존. 뭐, 이유 불문이죠. 매수존. 자, 매수존일 때 수급을 보자 말이죠. 자, 수급을 보니까 매수죠. 매수. 자, 그러면은 이것이 뭐예요? 수급 매수의 매수존. 무슨 자리? 무조건 진입. 조건이 없어. 조건이 없는 진입자리를 안다는 것은 뭐예요? 행복이죠. 행복. 이렇게 우리가 이 무조건 진입자리를 우리가 어디서 진입할 거냐, 이게 가장 관건이죠. 어디서 진입할 거냐. 근데 우리는 진입할 자리를 알고 있단 말이에요. 이 무조건 진입자리, 무조건 진입하라는 자리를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행복이죠. 그래서 행복인 거예요. 그래서 행복인 거예요.
그래서 행복인 거예요. 달리 행복이 아니라 어떤 요행을 부리거나 어, 어, 어떤 지나가는 뒷다리로 수익을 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렇게 정확한 무조건 진입자리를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행복인 거예요. 복등이죠. 예, 그래서 오늘 항생도 이천이백 달러, 국선도 팔십일만 원, 팔십일만 원, 팔십일만 원, 항생 이천이백 달러, 국선 팔십일만 원. 뭐 말이 필요가 없죠. 예. 그렇게 해서 또 요거 저는 또 이 저점을 주면은 또 매수를 하겠습니다. 우리의 복등이 항생이, 어, 또 매수존을 주네요. 그럼 매수존을 보고 자 매수로 진입합니다. 자 매수존을 보고 자 매수를 진입합니다. 아직 체결 안 됐어요. 자 체결 아직 안 되고 있는데, 예, 그렇게 해서 자 매수로 진입했습니다. 매수의 매수존이니까요. 요거 빠져주면은 추가죠. 추가를 해도 되죠. 어, 된다. 이제 뭐 공식이죠. 공식. 자, 그래서 추가하겠습니다. 추가해도 됩니다. 어, 된다야, 된다. 될 수 있다가 아니고 된답니다. 예, 그래서 자 추가를 했습니다. 자, 이 층이죠. 자, 이 층. 자, 이 층. 어? 이 층, 이 층이 안 되고 내려오나요? 안 되고 내려오면은 본층이라도 해야죠. 어, 그래요. 자, 여기서 자, 본층이라도 합니다. 뭐, 자, 여기서 자, 추가한 것은 예, 그렇게 해서 어, 뭐 본층보다는 좀 더 했고, 그죠? 예, 그랬고 하여튼 본층이라고 생각하고 어, 본층 한 걸 갖고 또 밑에서 추가를 기다리겠습니다. 예, 익층 한 걸 가지고 밑에 추가를 기다리고 있고요. 자, 그렇죠. 자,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조금, 조금 수익이 나고 있는데요. 자, 자, 이 해외 선물 어렵다던 그 해외 선물이 수급으로 우리 매매가 술술 풀리죠. 자, 그 중에서도 우리가 이제 무조건 진입자리를 알죠. 어, 무조건 진입자리를 안다는 것은 행복이 행복. 행복이자 축복이죠. 예. 자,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음, 이게 바로 수급이, 에, 지금 매수로 지금 돈이 들어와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매수를 하면 되는 거고요. 자, 쭉 올라갔죠? 그렇죠. 자, 예.
자, 멋있게 올라갑니다. 자, 조금만 더 쭉쭉 올라가, 조금만 더. 얼마야 이게? 천, 천백 달러? 어, 야, 이것만 해도 또 천백 달러인데. 자, 그죠? 자, 일단 직전 고점은 뚫었습니다. 자, 직전 고점은 뚫었고요. 자, 예. 자, 쭉, 쭉 올라가자. 쭉, 또 주춤하나요? 주춤하면은 익청을 해야 되고, 추, 추, 추춤합니까? 그럼 여기서 익청을, 자, 익청을 합니다. 예. 자, 여기서, 자, 익청을 할까요? 천백 달러입니까? 어, 어, 쭉, 쭉 올라갈 때 쭉 올라가자. 그렇죠. 예, 그러면 이 정도에서 익청을 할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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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 자, 익청하자. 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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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자. 아, 지금, 아, 예. 그렇게 해서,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방금, 아, 천백 달러, 아, 천백, 어, 홍콩 달러죠. 어, 홍콩 달러 갖다가, 자, 익청을 했습니다. 지금 그거는 여기 이렇게 보면은 매수존이죠. 어, 매수존. 예. 글씨가 잘 안, 뭐, 뭐, 이런 글씨는 이해하세요. 예, 이거는 뭐, 어, 지금 이걸, 이걸 마우스로 쓰는 거예요. 마우스로. 어, 요 매수존일 때 요 수급이 매수죠. 매수죠. 이러한 자리를 갖다 노, 노리는 거예요. 노리는 거예요. 물론 뭐, 지금 입증을 했는데, 아, 지금, 지금 뭐 일이, 할 일이 하나 있어가지고, 옵션 교차 차트 하나 만들 일이 하나 있어가지고, 주는 대로 빨리 끊었는데요. 일단 가면은 이게 뭐, 이 고점까지도 다시 갈 수 있다. 지금 이, 지금 항생 수급이 원체 좋아요. 저는 요 저점 한번 다시 한번 또 기다려 보겠습니다.